대한민국과 북한은 여전히 휴전 중이고 또 우리가 그동안 북한의 선전물들을 단순히 정보 전달용이 아닌 대남 심리전 도구로 판단해서 국내에 배포되거나 유입되는 것을 대부분 차단을 해왔죠, 장관님.
네.
네. 그런데 이것을 이제 이재명 정부에 들어서 대폭 이제 개방을 추진하고 있으세요. 네, 여러 언론을 통해서 장관님께서도 우리 국민들이 선전에 넘어갈 수준은 아니다 이런 말씀 취지들을 밝히셨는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동안은 이제 대부분의 국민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김씨 일가나 주체 사상의 선전이 대한민국의 체제를 부정하는 위협하는 도구다. 국가의 존립을 위협하고 특히 이 왜곡되거나 심각하게 미화된 어떤 선전물이 우리 청소년들에게 전달되었을 경우에는 왜곡된 편향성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하다. 그리고 여전히 저희 국내에서도 또 상존하는 문제이긴 하지만 특정 정치 세력화를 통해 국민들 간의 이른바 남남 갈등을 유발할 수 있다라는 이런 지적들, 뭐 하루 이틀 얘기는 아닙니다. 장관님, 여기에 대해서 뭐 제가 재차 질문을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것은 즉 우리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담보하기 위한 이른바 안보 차원에서의 정부적 조치였다고 생각하는데 이걸 이번에 통일부가 대대적으로 개방을 하면서 저도 한번 좀 살펴봤습니다. 노동신문만 지금 개방해서 뭐 열람하게 하는 게 아니라요. 65개의 사이트를 국민들에게 공개하겠다고 했어요. 장관님 이거 맞지요? 목록 확인하셨습니까?
예, 지금 그 사이트 개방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65개 사이트 목록은 한번 확인해 보셨습니까?
예, 목록은 확인 못했습니다.
목록 확인 못 하셨습니까? 저희가 통일부에 이거에 대한 자료를 좀 요구했더니요. 65개 사이트가 이름은 있는데 통일부가 URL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민망하다라는 표현을 저희한테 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사이트인지 정체를 모르는 상황에서 일단 국민들에게 개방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저희가요, 아주 간단하게 청소년 유해 사이트 검열을 온라인상에서 하는 거 장관님 방송하셨기 때문에 뭐 누구보다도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일전에 유미, 송이라는 그 북한 브이로그를 한다라는 북한 유튜버들에 대한 그 채널을 구글과 우리 방통위가 구글 정책을 심대하게 위협한다라는 이유로 아예 채널을 폐쇄한 바가 있습니다. 그 내용은 북한의 실상을 그대로 전달하지 않고 무분별하게 미화된 내용을 전달하고 있다는 내용이었고, 미국의 대북 제재를 그 법안의 테두리에 있는 구글이 저희의 그 지적을 받아들여서 채널을 폐쇄한 겁니다. 그런데 통일부가 65개 사이트 중에 저희가 이거 어떻게 파악하고 있냐 했더니 그 다음 날이 돼서야 30개 정도만 겨우 파악해서 URL을 알려왔습니다. 이게 어떤 건지도 모르고 이렇게 추진해도 됩니까, 장관님?
예, 지금 그 사이트 주소와 관련해서는 소관기관인 방송미디어통신심의위원회, 방송미디어통신심의위원회의
확인하고 있다는 말씀이시죠?
사이트 주소 자체가 정보통신망법상 유통금지 대상인 불법 정보라는 이유로 주소를 미공유하고 있습니다.
예. 장관님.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지금 개방하려는 주체는 통일부잖아요.
예.
예. 왜 그동안 북한의 선전선동물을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차단해왔는지 제가 앞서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국민들의 갈등을 부추기고 정치 체제를 위협하고 자유민주주의의 존속에 위협이 되는 소지들이 있는지를 최소한의 방패막을 쳐왔던 겁니다. 그런데 통일부가 그 내용도 모르고 일단 개방을 하고 뒤처리는 방송 관련 그 주무부처에서 하라고 하면 이거 국민들이 납득하시겠습니까? 통일부가 그래도 우리 세금으로 운영되는 부처인데 북한의 대남 선전물의 통로로 우리 통일부를 이용하는 걸 국민들이 용납하진 않으실 것 같은데요.
말씀하신 질문의 사실 핵심 본질은요, 국민을 보호 대상으로 볼 거냐, 아니면 국민을 신뢰하고 그리고 국민이 열린 정보를 통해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사회를 지향하느냐 하는 가치관의 차이입니다.
그건 궤변이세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부는 국민을 보호하는 것을 헌법 가치의 최우선으로 삼고 있습니다. 국민을 보호해야죠, 정부가. 그렇지 않습니까?
적어도 북한 정보와 관련해서는 통일부나 기관은 다 보는데 일반 국민은 안 된다는 그런 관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장관님의 말씀에 제가 하나 이의를 달아볼게요. 동독과 서독이요. 과거에 통일되기 전에 아주 민간 차원의 이런 정보 교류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서독의 정보도 동독에 전달을 했습니다. 이를테면 대한민국의 생활상과 실상을 자연스럽게 북한에 전달할 수 있는 채널이 동독과 서독에서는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그런 관계입니까? 얼마 전까지도 북한이 적대적 두 국가라고 했지요. 장관님, 북한을 정상국가로 인정하십니까?
동독의 정보를 먼저 서독이 개방하고 한참 뒤에 동서독 간의 정보 교류가 이루어졌는데요. 미국이 소련과 냉전기에 대치하면서도 프라우다를 금지하지 않았습니다.
제 질문에 답해 주세요.
우리 정보를 동일하게 지금 노동신문과 65개 정체도 모르는 묻지마 사이트 개방을 먼저 추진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실상과 이런 것들을 북한에 정상적으로 전달할 자신이 있으세요? 그렇지 않으면 이거는 대한민국의 통일부가 아닌데요.
이건 선제적인 조치입니다.
왜 선제적으로 하죠? 우리 세금으로 운영되는 우리 부처인데 지금 무방비로 통일부조차 모르는 묻지마 사이트 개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제보를 하나 받았어요. VPN으로 지금 65개 이 목록에 들어가 있는 주체사상이라는 사이트 중에 하나 사이트입니다. 이거 보면요. 대한민국이 금기시 해왔던 김씨 3대
그냥 잠시 하세요.
세습을 찬양하고 주체사상을 찬양하는 내용을 선전선동하는 사이트입니다. 이거 우리 URL 찾아서 들어가도 못 들어갑니다. 개방하면 되겠죠. 그러나 이거 이렇게 개방하시겠습니까?
어쨌든 국가가 그 정보를 통제하고 국민을 보호한다는 그런 발상은 권위주의 시대의 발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주의 국가의 근간은 시민이 스스로 정보를 판단하고 선택하는 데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노동신문 개방을 한 겁니다.